재영이 안전, 양정고 나왔습니다. 어, 비전이 형 있다. 비전이 형이랑 코장형. 아, 마포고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상위가 위험을 올려놓으면은 김혁규가 바로 떨궈놓는 게 그게 마포고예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예? 그렇기 때문에 마포고는 양, 대양천고에 대적할 수가 없어요. 상위가 이렇게 끌어올려놔요. 그럼 김혁규가 바로 떨어뜨려 놓는다니까요. 그게 마포고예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저희 대양천고 같은 경우에는 떨어뜨려 놓을 사람이 없어요. 대양천고에는 이제 스맵. 음. 거기서 뭐 끝이죠, 그냥. <clears throat> 야, 도란검 했어? Still love. Yeah, still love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Love, love, love. Everybody cry, cry, cry. Back to me. 꿈에서라도.
능력이라도 되던가.
<clears throat> 초등학교 때도 똘끼가 장난 아니었다고요? 아니, 저 되게 샤이한 그런 아이였는데. 아주 수줍음이 많은 그런 아이였습니다, 저는. 아닌가? 네, 씨에스가 방송만 키면은 그냥, 어? 먹어줄 생각을 안 하네, 이거? 여기, 이 자식아. 여기 한 대 더. 까비. 잉. 잉. 자르반 사 세가 이거 뛰어오고 있는 냄새가 지독하게 나긴 하거든요. 포션을 먹었어요. 이러면 뭐다? 갱이다. 사천이백구십육 퍼센트. 포션을 먹었다. 이 레벨 포션을 먹었다. 탑갱을 하고 싶다. 구천 퍼센트.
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씨에스 열두 개야. 미안하다. 아, 이거 기덕 보는 건데, 이거 이 맞췄으면. 뭐야, 이거는. 잘하는데? 이게 카밀 다이브인가? <laughs> 잘하는데? 우리 bottom에서 잡았나? 좀 패기가 있네. 이렇게 좀 카밀 할 거면 이렇게 좀 앞으로, 아, 어, 저 씨에스. 야. 후, 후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좀 앞으로 나와줘야지, 카메라 할 거면 자신있게. 그렇지. 이게 나요. 카, 뭐야, 왜 이렇게 센 거야, 근데? 나나나나나나나. 예. 아! 와, 진짜 실망인데, 이거? 야! 야! 아, 개손해봤다.
학살 중입니다.
아, 닌탑 뜨면 괜찮은데. 어, 뜬다. 카밀한테 배웠어요, 방금. 카밀 하는 거 보고 배웠어요. 그렇지, 우리 bottom 잘하는구만. 예, 예, 뚜루뚜뚜뚜, 뚜뚜뚜뚜뚜뚜뚜, 뚜루루뚜뚜. 야! 여기 있으면 고수.
뭐 렉사 형이 한번 와주겠지? 일단 이거 밀고 mid 가서 mid 일 kill 딸게요. mid 노플이거든요? 구천 퍼로 잡아요, 구천 퍼. 못 잡으면은 바로, 아, 절대 못 잡을 수가 없어, 이건. 두두두두두둥. 죽어라! 맞죠? 배영이었으면 top 쏠기 세 번 땄다고요? 인정. 통. 이야! 아, 좀 빡센데, 이제. 아, 이 형 좀 잘해, 근데. 좀 잘해요, 이 형이. 제가 좀 고수거든요? 도란검 산 거부터 패기가 있어요. 근데 이거 백업을 와줄 생각이 없긴 하네, 우리 팀이. 지원핑을 들으려나 모르겠네, 이거. 우와! 그만해주세요. 부우, 그만해주세요. 부우. 아, 미안하다. 아, 이거 뭐야. 아, 나 이퀄리 있으면 내가 이기는데. 어, 잠깐만. 아, 나 이거 죽었는데? 아. 아, 와드네. 아니, 우리 팀 왜 이렇게 안 가줘? 믿어! 이천 번 가졌는데 우리 팀 뭐하냐고, 나는! 칼리 사 kill? 칼리 사 kill이면은 캐리하겠네? 나 그럼 farming만 해도 되겠지? 아이, 저는 mid 몇 번 가졌어? 이천 번 가, 이천 번! 렉사이 보여줄 거냐, 이거? 어, 깔아줄게, 깔아줄게. 아! 죽여! 어? 그렇지. 그래, 렉사이가 좀 안 해, 그래도 게임을. 내가 얼마나, 어? 팀을 위해서 헌신했어. 왜 이렇게 약해나. 렉사이가 좀 알아주네, 내 마음을, 그래도. 어, 저, 정글러는 저런, 저런 마음 돼야지. 그렇지, bottom 잘하는구만. 어? 잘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잘하는 사람들이. 얼마나 좋아.
아, 카밀 또 이제 원, 아, 카밀 템 뜬 것 봐. 어, 미드 가서 또 따주잖아, 이거 봐. 또 따줘. 하루 종일 따줘. 이러면 어떻게 게임, 어? 뭐? 아유, 개손해봤다. <laughs> 안 돼, 도라이! 아, 아니, 호응이 너무 안 되니까 이게 손해 안 보잖아요. 아, 호응 좀 똑바로 하자고, 똑바로. 어? 잘하면 위치 체크 다 해줘. 라인전 뚝갑 해줘. 뭐 어떻게 해야 돼? 어? 블루 지져줘. 어떻게, 배영이 그래도 알아주네. 배영. 배영 알아준다, 이거. 와! 배영! 배영 보고 싶었어, 배영! 배영! 이 새끼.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욕을 못하는 스타일인데, 욕이 나왔네, 실수로. 제가 욕을 못해요, 원래. 아, 그니까 라인 좀 뚝갑 해줘. 미드 로밍 가줘. 정글러 찾아줘. 어떡하냐, 이거. 어? 어, 타워도 먼저 깰랑말랑해. 우째, 이거? 어? 원체 잘하는데, 이거? 어, 미드 가서 미드 또 따줘.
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몸.
뭐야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우리 형 죽겠다, 형. 형 먹다 죽겠다, 형. 좀만 살살 해라. 아, 진짜 백업 되나, 이거? 백업 되나, 이거? 이거 백업 없겠네?
분노의 역류를 받아라.
배영 왔다, 이 자식아! 어? 어그로도 신나게 끌어줘. 연기도 잘해. 어? 꿀도 먹어. 옥자해, 이거? 어?
팀원과의 호흡도 좋아. 뭐 그냥.
희망 하나 충분해.
<clears throat>
아, 그리고 이 강철 갑옷 정도?
자르반 오나 이거? 르반 형 안 와줬으면 좋겠는데. top은 남자들의 싸움, 남자들의 싸움. 일 대일이에요 top은. 이런데 르반 형 끼면 안 되지. 잠깐만. 이거 내가 돈을 먹고 싶긴 한데 이거. 안 돼.
어둠이 몰려와도 그조차 뚫어버린다.
저는 부른 게 아니고 친구들이 온 거고, 카밀은 부른 거잖아요. 전 안 불렀는데 알아서 온 거고, 팀원들이.
모든 시스템이 완벽.
오케이. 미안들이 떴다. 타워 막차 안 쪄 똑같이 들어오냐고요? 근처에 있으면 돼, 근처에 있으면. 야, 배영 위치 뭐야? 탑솔로인가, 이거?
멈출 수도 멈추지도 않는다.
비션 형이 제일 할만할 것 같은데, 이거. 형님, 죄송합니다. 제가 한번 뒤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도 킬을 먹고 해야 되기 때문에. 형님, 죄송합니다. 저도 킬을 먹어야 되긴 하거든요, 형님. 아! 형님, 죄송합니다. 저도 이제 캐리의 흔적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. 그래도 어느 정도 게임 했다는 거 인증해야지, 또.
날아올라라 요돌 불사조.
아, 카밀 킬 주는 것 봐. 아, 라인전에서 박살 내놓으면 뭐해. 킬 다 퍼주는데. 아, 답답하다, 답답해. 어? 너무 답답해, 진짜로. 야, 숨도 못 쉬게 하면 뭐하냐고, 킬 다 주는데. 아. 진짜 일 킬이라도 더 주기만 해봐, 진짜로. 야, 역시 배영, 배영! 배영 보여주란 말이야. 야! 까비.
철벽 방어 개시.
아, 킬 또 주는 것 봐. 아니, 기억 왜곡이 아니라 케이디엘 보세요. 케이디엘을 누가 캐리하고 있나, 지금. 아, 답답하다, 답답해. 어?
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.
럼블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구만. 뭐야, 왕호 왔네? 하오는 개뿔 하오야. 넌 죽었어 그냥. 언제냐 경기 우리. 어? 형은 빠꾸 없어. 저번에 우리 왕호 기어가지고 내가 한 판 어떻게 했는데 이번엔 안 돼. 이번 안 돼. 절대 안 돼. 어? 우리 왕호 힘든 것 같아. 저번에 내가 어떻게 힘 좀 써줬는데 이번 안 돼. 넌 이번 안 돼, 진짜로. 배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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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션형 죽이자, 비션형! 비션형 죽이자, 노플래시! 이퀄라이저 미사일. 이퀄라이저 미사일. 와, 우와, 다 죽인다! 봤지? 어거야, 럼블 열지 마라. 이렇게 되니까. 럼블 열지 마, 이렇게 돼. 알겠어? 형은 빠꾸 없다, 이번에. 타이밍 좋게 한 건 나왔구만. <laughs> 타이밍 좋게 하나 나왔어, 이거. 조심해, 진짜로. 라인전 뚜카페, 뭐, 미드 로밍 다녀, 한타 봐라, 그냥. 이퀄 각 봐, 그냥. 어? 원체 잘하잖아, 원체, 그냥. 훈이랑 의진이 형이 형 이번에 없애버린다고? 전해달랬다고?
난 돈으로 싸운다. 철벽 방어 개시.
애들이 또 왜 그러냐, 또. 어? 좀 유도리 있게 가자, 좀. 어? 형 동생 사이야. 어? 몇 년지기야. 어? 좀 게임도 즐기고, 좀 재밌게 가자.
짊어지고 있어.
뭐, 그렇게 각을 잡고 있어, 또. 어?
분노의 역류를 받아.
원체 마음 아프네, 이거. 어이? 가볍게 가자, 가볍게. 다 같이 재밌게 즐기자고. 이퀄라이저 미사일 이 정도 깔아주면 되잖아. 스크 전에. 그럼 자이라 어떻게 돼? 자이라 어떻게 돼? 그래. 어, 롱주전이 몸자다.
모든 시스템이 안면 급발 관사.
<clears throat> 지면 good이라고? 미친 새끼가 이거. 정신 못 차렸구만. 내 편이 없어 그냥. 어? 여기 이 자식아! 야 뭐야. 피해주고 타, 차, 조냐. 어? 배영이랑 완벽하잖아 그냥 연계. 왜 롱주화팅이야 근데? 어? 너네 롱주한테 졌잖아. 너네 롱주 어떻게 이길라고. 어? 저번에 아프리카도 그렇고 맨날 나 지래. 우리 다, 어? 다 졌다고? 미안하다 형님. 형 열심히 할게. 아, 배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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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퀄라이저 미사일, 이퀄라이저 미사일. on이야, 이퀄라이저 미사일 on, 이퀄라이저 미사일 on. 빨리 배영, 배영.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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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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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두두두두두두둥, 두두두두두두두둥. 야, 막, 막타. 뭐야, 나 십일 킬이다, 이거. 내가 킬했다, 이거. 쉽다, 쉬워. 막타, 이 자식아. 제제.